요즘 따라 눈이 흐리고 이상하게 보이네. 휘어지고 안 보이고 돋보기를 써봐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 원 안과라도 가봐야겠어. 환자분 요즘 글씨가 잘 안 보이고 가운데가 뿌옇게 보인다고 하셨죠? 네, 선생님. 돋보기를 써봐도 그대로입니다. 그렇다면 환자분께서는 노인성 황반변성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황반변성은 노안과 다르게 돋보기를 써도 잘 보이지가 않아요. 황반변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노인성 황반변성. 얼핏 듣기에는 낯설지만 65세 이상인 사람 약 5명 중 1명이 앓고 있는 흔한 병으로 환자 수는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황반에는 빛과 색상을 감지하는 시세포가 집중되어 있어 시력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황반변성은 안구 안쪽의 망막 중에서도 가장 가운데 부분인 황반의 변화가 생겨 시력이 나빠지는 병으로 크게는 건성 황반변성과 습성 황반변성으로 나뉩니다. 건성 황반변성이란 나이가 들면서 망막에 드루젠이라는 노폐물이 쌓이는 질환을 뜻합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없지만 아직까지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질환의 진행을 방지하기 위한 생활습관의 개선이 매우 중요합니다. 평상시 녹황색 채소와 항산화 비타민 섭취, 선글라스 착용, 금연 및 금주 등이 중요하며 암슬러 격자를 이용한 자가 진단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슬러 격자 검사 시에는 한쪽 눈을 가리고 반대편 눈으로 암슬러 격자의 가운데에 위치한 점에 초점을 맞추었을 때 격자의 네 모퉁이와 모든 선이 곧게 보여야 하며 그렇지 않은 경우 내원하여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습성 황반변성은 건성 황반변성이 오래되거나 망막하에 신생혈관이 발생하면서 진행됩니다. 일찍 치료하지 않으면 빠르게 악화되어 수개월 내에 실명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요구됩니다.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습성 황반변성 환자는 전 세계적으로 2030년까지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습성 황반변성 치료는 눈 주사가 가장 기본적인 치료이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기도 하며 수술적 치료의 경우는 특별히 출혈이 심한 경우에 한해 제한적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눈 주사 치료는 눈에 비정상적인 혈관이 생기지 않도록 병원에서 눈에 직접 약을 주사하는 치료법입니다. 눈 주사 시에는 눈에 개검기를 끼운 후 마취 안약과 소독을 진행한 다음 포를 덮고 진행됩니다.
눈에 맞는 주사라 약간 겁이 나실 수 있지만 주사 바늘이 머리카락 굵기만큼 가늘고 통증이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처음 3회 정도는 주사를 1개월에 한 번씩 맞지만 그 후 주사 반응에 따라 주사의 횟수를 조정합니다. 습성 황반변성은 치료받지 않으면 3년 내에 약 4명 중 3명의 시력이 0.1 미만으로 나빠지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눈 주사 치료가 도입된 후 습성 황반변성으로 인한 실명은 약 50%가 감소했습니다. 처음 진단을 받고 주사 치료를 시작하면 대부분의 환자에서 증상 및 시력 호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호전된 이후 유지 치료를 중단하면 처음에 호전된 시력을 잃게 되고 치료를 계속했을 때보다 시력의 감소 및 실명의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지속적으로 치료하고 경과 관찰을 잘하는 경우 약 3분의 2 정도는 시력이 호전되거나 시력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치료에도 불구하고 시력이 감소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으로 안과에 내원하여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빠르게 발견해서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환자분의 밝고 소중한 세상을 지킬 수 있습니다.